우린 종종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을 확신합니다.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달려오지만 어느 순간 그 확신도 그 믿음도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내가 믿었던 것, 내가 계획했던 것, 그 모든 것도 물거품이 되는 것을 종종 경험하게 되지요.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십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을 향해서 최선을 향해 달려왔습니다. 하지만 가나안의 거인을 보면서 절망합니다. 통곡합니다. 완전히 KO를 당한 것이지요. 그런 상황이 되어서야 그들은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정말 우리가 2년에 가까운 그 시간 동안 무엇을 믿고 달려왔나? 내가 정말 신뢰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내가 원하는 그 가나안, 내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그렇게 달려오지는 않았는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이 절망의 자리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자리에서 새로운 도약의 기회, 회복의 기회, 새로운 소망의 기회로 그렇게 삼고 계심을 오늘 본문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읽은 구절을 보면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리라. 이 한마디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최고의 기쁨은 우리의 행복입니다. 우리의 형통입니다. 우리의 복된 삶이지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불행입니다. 우리의 불신입니다. 우리의 한숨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지요. 하나님이 싫어하면 이 한마디 속에 하나님의 탄식이 들어있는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것, 자신이 싫어하는 것, 그것을 벽돌 삼아 자신의 견고한 성을 쌓았습니다. 가나안 약속의 땅은 내가 원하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는 나라, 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나라에서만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로 행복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고 사람답게 살 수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것을 알고 있던 사람, 그 사람이 여호수아와 갈렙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무슨 뜻입니까? 이 두 사람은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실까? 하나님께서 무엇을 싫어하실까? 이것을 늘 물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일을 행할 때에 어떤 우리의 삶의 역사가 일어나는가? 하나님을 싫어하는 일을 일어할 때에 어떤 결과를 낳게 되는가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그 사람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사람들이 그들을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을 아는 사람은 오히려 큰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합니다. 큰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의 소망을 봅니다. 큰 절망의 시간에 새로운 도전을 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그러한 사람의 역사이지요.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것은 광야 40년 훈련 심판처럼 보입니다. 아닙니다. 심판이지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본심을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완전히 하나님의 싫어버린 바 되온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버리지 않겠다는 것이지요. 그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이 함께 걸어가십니다. 업고 안고 품으십니다. 그를 가르치고 훈련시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가시는 것이지요.
정말 그들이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는지 묻고 하나님 외에 어떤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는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 나라로서의 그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을 계속해서 보면 이 절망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의 말씀은 무엇인가? 15장 내용을 보면 당황스럽지요. 광야 한가운데 모든 것이 무너지고 절망 상황에 있는데 미래에 들어갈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예배를 드리고 어떻게 제사를 드리고 어떻게 하나님을 섬김에 헌신할 것인가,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모든 것이 무너진 절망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강력한 소망의 근거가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는 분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이지요. 우리에 다가오는 급한 문제, 어려운 문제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것을 금방이라도 해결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더 강력한 위로의 근거, 소망의 근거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너의 도움이다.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내가 너의 상황을 다 알고 있다. 너를 향한 나의 사랑은, 나의 약속은 변하지 않는다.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고 너의 능력이다. 이 약속이 모든 문제 한가운데서도 소망을 바라보게 하는 것이지요. 자유하게 합니다. 헤쳐나갈 힘을 주는 것이지요. 모든 것이 절망 상황이고 무너진 그 상황 속에서 가나안 땅을 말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지요. 그것을 아는 사람은 우리에게 다가오는 고난의 문제, 현실의 문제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광야 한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들어가게 될 가나안 영원한 천국을 왜 계속적으로 말씀하실까요? 마침내 머물게 될 이 부분이 확실하면 현실의 모든 문제는 전혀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신앙이 현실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도구가 아니라 그 모든 문제 위에 계신 하나님의 약속을 통하여 용기를 얻는 것이지요. 위로를 얻는 것입니다. 우린 15장 후반절을 보면서 이상한 사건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안식일 날 어떤 사람이 나무를 하러 갔다가 돌로 쳐 죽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하나님 무엇을 이 사건을 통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해 주려고 하시는 걸까요? 나는 이거 없으면 못 삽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아니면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우리가 이 광야를 걸어가면서 물어야 하는 것은 이 광야 훈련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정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나는 누구인지, 하나님은 무엇을 말씀하신지를 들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알면은 이 세상 어떤 것으로도 만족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알면 고난의 길을 걸어갑니다. 여러분이 붙들고 있는 건 무너졌습니까? 황폐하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다시 믿음의 나무를 심고 말씀의 나무를 심으며 이 광야 같은 이 땅이 숲이 되는 기적을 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한 기적이, 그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